전주대학교 홍순직 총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학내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보직자들이 직무를 거부하고 나서면서 학사 업무 마비가 우려되는데 홍 총장이나 학교재단 모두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. 이종휴 기자입니다.
홍순직 전주대 총장이 교수와 직원 등 구성원들의 반발 속에 취임한 건 지난 팔월 이십일일. 한 달이 넘었지만 교정은 여전히 홍 총장 퇴진을 요구하는 현수막들로 뒤덮여 있습니다. 이 주마다 정기적으로 열리던 학교 교무위원회는 홍 총장 취임 이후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고 학교 분위기는 뒤숭숭합니다. 당장 내일부터는 보직자들이 결재 업무를 거부하겠다고 나서 학사 행정이 마비될 상황입니다. 부총장 한 명과 처장단 다섯 명 그리고 단과대학장단 열 명은 보직 사퇴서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시월 일일을 기해 결재를 전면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.
이 위원회에서 주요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피해가 일부는 학생들한테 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전주대학교 전체로 보면 큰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다. 이렇게.
하지만 홍 총장 측은 보직자 인사권은 재단에 있다며 보직 사퇴와 결재 거부에 대한 책임을 재단에 돌리고 있고 총장을 임명한 신동아 재단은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아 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.
반려를 할지 그 사직서를 그 이제 수용을 할지 내부 논의가 진행 중이어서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.
전주대 교수회와 교수노조 직원들은 홍 총장이 전주 비전대 총장 재직 당시 상여금을 임의로 책정해 수령하고 법인카드의 부적절한 사용, 직원에 대한 갑질, 그리고 박근혜 정부 인수위원을 지낸 전력 등을 들어 퇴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.